오늘도 역시 9월 말이지만 리스본은 엄청 더워요. 리스본 하면 뭘 먹어봐야 합니까?
나타 먹어야죠, 나타.
네, 에그타르트가 굉장히 유명하죠. 이 리스본의 여러 가지 나타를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타 중에서도 가장 오리지널, 오늘 제로니무스 수도원에 가서 그 오리지널 나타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뭐 이런 벼룩시장이 많이 열렸네, 여기저기. 제로니무스 수도원이고요. 자, 저기가 그 유명한 벨렘에 있는 Pastéis de Belém? 여기가 그 오리지널이라고 하는 그곳이에요. 근데 줄이 항상 긴데 이게 takeaway 줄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그러니까 takeaway 줄하고 들어가서 먹는 줄이 달라요. 이거는 테이블 서비스잖아요. 요런 분위기예요, 안에는. 그리고 여기 안에서 기념품 이런 거 파네요. 다른 빵, 나따 말고 여기는. 오리지널 나따를 처음 저쪽에 그 제로니무스 수도원에서부터 비법을 가지고 만들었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거의 200년 돼 가는 거지. 지금 200년이 좀 안 되는. 네, 줄이 굉장히 길지만 takeaway 줄은 빨리빨리 빠지니까 괜찮아요. 역시 관광객이 엄청 많아. 네, Obrigada.
우리 백 있잖아.
여기 공원에 왔어요. 거기 이제 테이블 자리가 너무 기니까
어디에 있지?
요 발렘 나따는 takeaway 해가지고 달걀 맛이 좀 많이 나고요.
아, 시원해.
일단 빵은 완전히 제 취향은 아니에요. 빵이 조금 질겨요. 이 집 스타일이 빵이 질긴 건지 이게 만들어 놓은 지 좀 된 건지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저희가 왔을 때는 맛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만들어 놓은 지 좀 된 느낌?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주방이 바뀌었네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기대한 정도 맛은 아니에요, 사실. 상중하에서 따지면 저는 중상 정도 줄 것 같아요.
저는 상상이에요.
상상이에요? 상상 이상은 아니에요?
상상. 나는 브랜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자, 오늘도 리스본에서 새로운 에그타르트 집을 가볼 거예요.
브랜드.
유명하다는 뭐 5대 에그타르트, 5대 나타집에 가서 맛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이게 트램 두 정거장이라서 걸어가고 있는데 5분 거리가 5분이 아니네. 되게 오르막. 그 경사도 나와요. 그 경사에 이렇게 트램이 다닙니다. 경사로를. 여기야. 자, 알로마 파스테리아. 1943년부터 알로마.
근데 왜 크기가 다르지? 하나가 훨씬 커 보이는데?
짝짝이 짝짝이.
<laughs> 짝짝이. 나타가 좀 달기 때문에 이렇게 커피랑 같이 드시는 게 좋고요. 나 여기 맛있다. 딱딱한데 되게 crispy해요. 되게 바삭하고 커스터드는 그 벨렘에서 먹은 것보다는 약간 달다. 벨렘에서보다는 약간 달긴 하고 설탕 맛이 좀 나긴 하는데 그리고 나는 빵이 바삭해서 이게 더 좋아. 여기 더 맛있다.
엄청 맛있네. 엄청 맛있어.
보시면 2012, 2015, 2013 Award.
One play.
오, 여기 가격 진짜 싸다. 1유로밖에 안 하고요. 커피도 아메리카노 0.8유로야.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
와,
응?
와, 이거.
사실 나따를 파는 가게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집도 사실 뭐 5대는 아니지만 파브리코 프로프리오는 자기네 집에서 굽는다는 뜻이래. 1932년부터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이거 6개 6유로니까 여기도 하나 1유로밖에 안 하는 거야.
이 동네 다 1유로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유명한 집 있지만 그런 데 아니고도 이런 데 자기네가 만들어 파는 나따 오래된 집들 되게 많아. 저 집도 되게 오래된 거지. 저기야. 저희가 세 번째로 갈 나따는 저기.
어디?
우리 오늘 나따 친구, 세 번째 나따 친구는
자, 세 번째 나따 친구.
<laughs> 나타 프렌. <laughs> 여기로 가볼 거야.
아, 그거.
<laughs>
Should be. And what do you want a coffee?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One espresso and one cafe americano.
Obrigada. 여기는 서서 먹어야 돼, 이렇게.
아, 서서 먹네 여기는?
여긴 서서 먹어야 돼. 여기는 테이블이 없네요. 오!
오.
오! 이렇게 만드는 과정도 보이네. 아. 자, 이게 여기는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지점이 많아요. 다른 지점은 테이블이 있는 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임아웃 같은 데는. Go.
한국말 못해요, 여러분. <laughs> Go go.
How is it? Good. More detail.
Ja, genau.
100에 85? 아, 100점 만점에 85점.
오, 85.
85점.
93점.
오.
근데 아까는 100에 97점.
Generous, generous. 아. 어디요? 맛있는데 제 입맛에는 좀 달고요.
아, 좀 달아요. 이게 좀 달아요.
크림이 약간 좀 밀가루 맛처럼 조금 나요. 지금 나와서 따뜻해서 맛있긴 해요. 여러분, 맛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자세히 묘사하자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맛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맛은 있어요. 그죠? 코리나님? 코리나 심사위원님? 100점 만점에 80점 드립니다.
C'è proprio l'italiano, cazzo.
지금 좀 약간 혼나고 있는 거야. 너 설탕 좀 많이 넣었다 오늘 이러면서 혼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Yeah.
<laughs> Maybe they listen.
근데
레시피대로 하라고 했지? <laughs>
너무 우리 얼굴 맞고 있으니까 좀 이상해.
와, we are lucky.
Queue outside. Really good.
Wow, very long queue. 아, 2019년 1등 받은 나타집이에요. 산토 안토니오.
Hello.
Olá.
Hi, can I get two nata?
Yes.
Can I get two croissants?
Which croissant do you want?
Which one you have?
This is like a salty croissant. Okay, it's French. This is the famous croissant with the port wine. And this is like a croissant.
Vai ao piso de baixo, na Rua Entras lá dentro.
And inside as well with just You can try one of this and one of that.
Yeah, that's okay. Yeah, one. Yeah.
이거는 설탕 묻힌 거고요. 저거는 포르토 와인으로 한 건데 이 집에 좀 특별한 거래요.
Eu queria dos de nata. 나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 집이 1등 했는데 소문이 아주 자자해가지고 기대가 커요. 성 조르주 성 올라가는 길목에 있어요. 약간 오르막에. 맛있다.
맛있다.
맛있네요. 크림도 그렇게 많이 달지 않고 빵도 굉장히 바삭해요. 이건 굉장히 맛있다.
맛있다.
점점 점수 주기가 어려워지고 있어. 1.2유로, 1,700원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네요. 98.
나도 98. 좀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은 게 어제 세 번째 먹은 집이 원래 체인점에서 타임아웃이 어제 밤에 우리가 또 먹었거든요. 같은 집에서 그게 워낙 브랜드가 많아가지고. 근데 밤에 먹은 건 그렇게 기름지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딱 만든 타이밍과 뭐 이런 게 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좀 따뜻할 때 막 나온 건 좀 더 맛있고 나중에 식으면 조금 더 맛이 떨어지고 아무래도. 이걸 언니가 좀 추천했거든요. 이거 포르투 와인을 넣은 포르투갈식 크루아상이라고 했어요. 이거 맛있다.
이 빵이 되게 부드럽고 옥수수빵이네.
그지? 빵이 되게 부드럽고 겉에는 그 포르투 와인으로 해가지고 좀 단 거를 뿌렸다고 언니가 그랬는데 이건 맛있네요.
이게 맛있네.
이 집의 시그니처 크루아상이래요. 부드러우면서 되게 쫄깃해, 빵이.
이거 포르투갈 와인을 만든 크루아상.
자, 이제 마지막. 아, 마지막이 아니죠. 아직 두 개 더 남았죠? 두 개 더 남은 나따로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나따는 파브리카 데 파스텔. 파브리카 데 나따라는 곳이에요. 여기 예전에 제가 굉장히 좋아했댔는데. 나따가 1.2유로거든요. 와인하고 주는 세트다, 1번은.
Can I get one menu one?
다 맛있어요, 사실. 평가하는 게 너무 쉽지가 않네. 이것도 맛있어. 궁합이 잘 맞네.
너무 맛있다. 난 이게 제일 맛있는데? 이거 되게 바삭하잖아.
이 빵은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맛있는데 기름기가 좀 많네요. 기름기가.
기름기 되게 많네요. 버터를 되게 많이 발랐나 봐. 제일 바삭해요. 먹은 것 중에 제일 바삭해요. 버터를 되게 많이 발랐는지 버터 향이 되게 가득하고 난 기름기가 있다. 근데 정말 맛있다. 난 버터가 많아서 맛있는 것 같아. 98.8?
아, 97점, 97점. 저는 기름기가 좀 많고 좀 달아요, 저는.
상질리가 이렇게 많아?
잘 먹었습니다. Fábrica de Nata. 번지라 그랬는데, 아, 여기 메르카도 다 피게라인데 옮겼다는 것 같아. 자, 마지막 나타는 찾지 못했어요. 저희가 이제 100점 만점에 점수를 주긴 했지만 사실 상하를 가릴 수 없을 정도로 <laughs> 다 맛있었어요.
다 맛있다.
결론은 다 맛있었어. 그냥 리스본 오시면 그냥 드시면 됩니다. 가격은 보통 1유로에서 1.2유로. 자, 그럼 저희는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ye.
안녕.
Vamos.